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초대 대통령으로 이승만이 뽑혀서 이승만 정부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부 때는 또 무슨 큰일이 있었죠? 한국전쟁이 있었죠. 네, 6.25 전쟁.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만 알고 가자. <clears throat> 이승만 정부는 그 친일파 청산을 하려고 그랬지만 실패했어요. 그게 자이건 타이건 어쨌든 실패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통치기간 중에 6.25 전쟁이 일어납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서 또 동족상잔의 비극을 겪게 되죠. 그리고 발췌개헌, 4.4.5입개헌에 걸쳐서 그 다음에 3.15 부정선거까지. 그래서 이승만 정부 때는 이제 초창기에 나라가 세워지고 난 뒤에 여러 가지 굴곡진 일들이 많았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 다음에 그 진도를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승만 정부 이제 들어섰죠. 네, 1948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급선무가 뭐예요? 친일파 청산하는 문제죠. 친일파 청산하는 문제 때문에 국회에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라는 거, 줄여서 반민법이라고 그래요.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만드는데 그 반민족 행위자를 검토하는 것으로 반민특위를 구성이 됩니다. 반민족 행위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반민특위를 구성하는데 이 반민특위가 활동을 참 하기가 어려워요. 왜 그런가 하면 밑에 나와 있는 일들 때문이에요. 일단 친일 분자를 처벌하자는 그 강경파 일부 의원들을 간첩 혐의로 구속을 시키는 국회 프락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반민특위가 위축된 데다가 일제시대 경찰 간부 출신들이 반민특위를 습격하는 사건이 일어나요. 이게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라고 그러죠. 또 이런 일이 일어난 데다가 또 정부에서 특위활동 기간을 축소시킵니다. 그래서 공소시효를 2년에서 1년으로 축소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특위를 해체시켜버립니다. 특위를 해체시키고 특위에 맡았던 업무를 대법원이나 대검찰청으로 이관을 시켜버리죠. 그렇게 하면서 친일 청산이 지지부지 되는데 결국 이때 활동하면서 그 7명한테 실형을 선고를 해요. 36년인가요? 네.
그 기간 동안에 7명한테 실형을 하지만 그것도 이 사람들이 재심 청구하면서 막 석방되고 해가지고 지지부진하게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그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하는 연결고리를 크게 실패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일제청산은 이렇게 실패가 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농지개혁법을 이제 그 입법을 해서 농지를 유상매수해서 유상분배하는 쪽으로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농지는 한 가구당 3정보까지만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3정보는 대략 한 9,000평 정도 돼요. 그러니까 돈이 많다고 해도 3정보 이상은 가질 수가 없었죠. 네. 그리고 이제 그 귀속재산처리법, 이거는 무엇인가 하면 그 일본이 가지고 있던 땅들, 걔네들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던 땅들을 미 군정하의 신한공사라는 데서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가지게 되죠. 가지게 되는데 이 땅들을, 재산들을 그 대한민국 정부에 넘기죠. 대한민국 정부에 넘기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민간재산 처리법을 이제 그 입법을 해서 민간에게 불하를 합니다. 이게 이제 민주주의를 우리가 그 미국에 따라서 민주주의를 하다가 보니까 민간인들한테 불하가 되는 거죠. 공산주의는 땅이 그 민간 소유가 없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그 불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상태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미국의 원조에 의존하게 돼서 한미 원조 협정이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주로 들어오는 게 밀가루, 설탕, 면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요거와 관련된 삼백산업, 그러니까 다 흰색이잖아, 그죠? 그래서 삼백산업이 발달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진도가 나가고 있지만은 가장 그 문제되는 게 그거예요. 해방된 지 5년 만에 다시 한국 땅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6.25 전쟁이 1950년에 발발하게 되죠. 근데 6.25 전쟁이 일어난 배경을 보면은 1949년에 미군이 철수를 합니다. 미군이 철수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한반도에 정상적인 정부가 들어섰다 해서 미군이 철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1949년에 마오쩌둥에 의해서 중국이 공산화가 됩니다. 거기다가 미 국무장관인 애치슨이 미국 극동방어선에서 한국을 제외하는 애치슨 선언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남한 내에서는 아직도 공산주의자, 민족주의자들 간에 그 알력이 있는 혼란한 상태였어요. 그런 와중에 북한은 소련이랑 조소군사 비밀협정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중국과도 북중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을 해요. 그렇게 해서 남한을 침공하겠다는 것을 스탈린이 승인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북한은 남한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어떻게 전개되냐? 6월 25일 새벽에 전 그 38선에서 일제히 그 남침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6월 27일 날 서울이 함락이 돼요. 그러니까 불과 이틀 만이죠. 5, 6, 7, 그죠? 이틀 만에 그 서울이 함락이 돼요. 그리고 서울 함락이 되는데 이 북한이 점령하고 있는 지역에서 이 사람들이 인민재판을 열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점령지에 있는 사람들을 또 그 전쟁에 참여시키는 동원정책을 실시를 합니다. 이 강압적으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사람들이 인민재판을 굉장히 무서워하죠. 네. 거기서 뭐 즉결심판도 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남한이 속절없이 밀립니다. 그러다 보니 유엔이 긴급하게 일려서 북한을 침략자로 규정하고 그 유엔 파병을 결의를 합니다. 책임자는 맥아더, 총사령관이 맥아더죠. 예, 그렇게 해서 유엔 파병이 이루어집니다. 한국에. 그러다 보니 그 이승만 대통령은 작전 지휘권을 맥아더한테 넘긴다는 대정각서를 씁니다. 그렇게 해서 유엔 사령관인 맥아더가 총체적인 지휘권을 가지게 돼요. 그렇게 해서 또 맥아더가 9월 달에 코너에 몰린 그 남쪽을 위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개시하죠. 이게 들어맞아서 전세가 완전히 역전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유엔군과 한국군이 압록강까지 진격을 해요. 그런데 압록강 진격을 해서 그 통일이 거의 눈앞에 보이는가 싶었더니 중공군이 개입을 하죠. 중공군, 어마어마한 중공군이 개입을 해서 또 다시 뒤로 밀립니다. 뒤로 밀리다가 보니까 함경도 쪽에 있는 사람들이 미처 피난을 하지 못하고 거기에 갇히게 돼버려요. 갇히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그 흥남에서 배를 타고 부산으로 오게 되죠. 그게 바로 흥남철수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서울이 함락이 돼요. 서울이 함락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서울 시민들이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이거를 일사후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죠? 그렇게 해서 그러고 난 뒤에는 이제 저기서 그러고 다시 이제 서울이 되찾게 되지만은 38선 <clears throat> 주위에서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고 거기서 계속 싸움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제 지루하게 돼요. 그래서 휴전 협상을 이제 하게 됩니다. 휴전 협상에 한국이 주도적으로 못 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유엔이 하게 되죠. 왜? 대전각서에 의해서 지휘권 다 줬기 때문에. 그래서 휴전 협상을 이제 하는데 휴전 협상 내에 뭐가 있었냐면 포로 송환 협정이 있습니다. 포로 송환 협정이 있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도저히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용납할 수 없다. 왜 반공포로들을 왜 북한에 보내냐 해서 기습적으로 반공포로들을 석방을 합니다. 이게 대략 한 27,000명 정도 돼요. 그래서 석방을 하고 그리고 공포를 합니다. 내가 했다라고. 그렇게 해서 미국으로부터는 굉장한 힐난을 받죠. 힐난을 받지만 그래도 이미 벌어진 일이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휴전을 안 할 수는 없다 해서 결국 1953년에 휴전협정이 조인이 됩니다. 조인이 되고 한미 상호방위조약도 그때 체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6.25 전쟁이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그 휴전선 나와 있죠. 네, 참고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 안 보셔도 다 아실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이런 6.25가 있었지만 이승만 시절은 6.25랑 떼어놓고 또 다시 보면은, 자, 1952년에 이제 발췌개헌이라고 나오죠. 근데 대통령 어디서 뽑았죠? 국회에서 뽑았잖아. 그죠? 예, 국회에서 뽑았는데, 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무소속 국회의원이 무더기로 당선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이 딱 봤을 때, 야, 이렇게 해가지고 국회에서 대통령 뽑으면 내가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승만이 자유당을 창당합니다. 자유당을 창당하고 그 다음에 어용단체를 동원해서 간제데모를 일으키고 해서 어설프게 만들고 이를 빌미로 해서 부산 일대에 계엄령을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개헌을 하게 되는데 개헌이 어떤 식으로 되냐? 대통령 직선제하고 야당에서 얘기하는 내각 책임제를 절충해서 개헌을 통과시킵니다. 이 기립표결에 의해서, 기립표결 일어서 찬성하는 사람 일어서 해서 기립표결에 의해서 통과를 시키는데, 이렇게 해서 대통령 직선제에 의해서 2대 대통령이 뽑히는데 이승만이 조봉암을 누르고 당선이 됩니다. 이승만이 압도적으로 조봉암을 누르게 되죠. 예, 그렇게 해서 다시 대통령에 선출이 됩니다. 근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나 봐요. 그래서 헌법에 <clears throat> 삼선은 금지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대통령은. 근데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삼선 제한은 없다라는 초대 대통령에 대한 삼선 제한 철폐안을 여당에서 내놓습니다. 자, 이게 말이 안 되지, 그죠? 그러니 야당에서 난리가 나죠. 야당이 아니고 뭐 여당이 아닌 무소속이나 이런 데서. 그렇게 해서 결국 부결이 됩니다. 부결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소수점까지 해가지고 통과시키기 위해서 그 소수점에 반올림 반내림 해서 그걸로 인해 가지고 표결이 됐다고 다시 정정해 가지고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3대 대통령 선거가 실시가 되는데 여기에서 참 그 이승만은 운도 좋아요. 그렇죠? 민주당의 그 대통령 후보였던 신익희 후보가 사망합니다. 그래서 거의 뭐 혼자 나오고, 그 다음에 조봉암이 30% 정도를 득표를 해요. 그래서 그 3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뒤에 진보당 사건이라고 해서 조봉암을 사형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요때가 언젠가 하면 58년이에요. 그리고 신국가보안법을 제정을 해서 정부 비판 세력 그리고 국민 여론 이런 것들을 통제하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전부 저 뭐냐 독재로 가는 길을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경향신문을 폐간하는데 경향신문이 칼럼이 내란 선동을 목적으로 한다 해서 경향신문을 폐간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1960년에는 대대적인 3.15 부정선거를 3.15 부정선거라고 하는 선거가 시행이 되는데, 이거는 뭔가 하면 또 참 그 운도 좋아요. 그죠? 민주당 후보였던 조병옥 후보가 사망을 해요. 또 참 신익희 조병옥 참 기가 막히게 사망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이제 대통령은 돼요. 대통령은 되는데 부통령 후보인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대대적인 부정선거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에 의해서 대통령에 뽑히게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제 4대 대통령 아니야, 그죠? 근데 이 3.15 부정선거는 무효 처리가 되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